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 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값주고 산 것입니다. 어, 여전히 덥고 코로나는 완화될 기미가 보이지 않아서 정말 언제까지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라도 온라인으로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이 너무나도 감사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든 상황일수록 더욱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계속해서 이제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분쟁의 문제를 다뤘다고 했고 오 장에서는 성적으로 타락한 그런 음행한 자를 어떻게 대해야 될지 나누었었습니다. 육 장 초반부에서는 이제 믿는 자끼리 다투게 되었을 때 세상 법정에 가서 이제 그것을 해결하는 것들이 얼마나 부끄러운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왜 우리가 세상 법정에 가서 다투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냐면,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판단할 자들이고 또 세상은 그리스도인들로부터 판단을 받는 존재들인데 세상으로부터 판단을 받게 되기 때문에 부끄러운 일이라고 했고, 두 번째는 우리 믿는 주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천사들보다도 더 귀하고 복된 존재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그런 세상 사람들에게 판단을 받지 않도록 불의를 행하지 않아야, 않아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했는데, 이제 그런 형제에게 불의를 행함으로 피해를 끼칠 뿐만 아니라 이제 궁극적으로 결과적으로는 나 자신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자신에게 가장 큰 손해이기 때문에 그런 세상 법정에 가서 이를 처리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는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들이 되었다고 했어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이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들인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오늘 말씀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바울 사도는 모든 것이 내게 가능하고 허용되지만 다 유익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또 모든 것이 가능하고 나에게 허용이 되지만 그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을 것이라고 말을 했어요. 자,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한 것은 그 당시에 고린도 교회의 성도님들의 생각은 무엇이었냐면, 나는 주 안에서 자유함을 얻었으니까 나는 이제 자유롭게 살면 된다. 모든 것을 행하면서 그 어떤 것을 행하면서 살아간다 하더라도 나에게는 문제가 없다 라고 말하고 생각하고 삶을 살았었어요. 고린도 교회의 성도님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자유를 얻었다 라는 말은 맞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자유를 얻은 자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자유를 얻었으니까 이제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삶을 살아가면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주신 자유를 나를 위해서만 사용해서는 안 되고 주님이 주신 자유를 가지고 주님을 섬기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그 자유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의 성도님들은 자유함을 얻고 그 자유를 오직 자기 마음대로 살기 위해 쓰는데 집중했었어요. 세상 사람들은 언제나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 마음대로 해라. 정답은 없으니까 눈치 보지 말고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 라고 세상은 이렇게 말을 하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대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죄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전에는 죄의 노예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어도 그렇게 살지 못했었습니다. 죄에게 얽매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자유를 누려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물고기는 물속에서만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 물고기가 물 밖을 벗어나서 나는 내 마음대로 육지에 가서 삶을 살아갈 거야 라고 한다면 그 물고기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 참 자유를 누리며 생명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겠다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게 된다면 그것은 자유가 아니라 멸망의 길로 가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은 십삼 절 말씀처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다. 이 사람의 먹는 그 배, 그 배는 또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들을 다 폐하신다고 말하였었어요. 이렇게 말한 이유는 어차피 이 땅의 음식들이나 이 육신은 썩어져 없어질 것이니까 어떤 것을 먹든지 어떤 것을 행하든지 상관이 없다고 생각했고 그렇게 말했기 때문이었어요. 마치 오늘날의 구원파와 같은 이단이 주장을 하는 것처럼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생각했었어요. 오늘날의 이단 중에 하나인 이 구원파는 한번 구원받았으니까 더 이상 어떻게 행동하며 삶을 살아도 상관이 없다라고 주장한 자들이에요.
지금 고린도 교회의 모습도 비슷한 모습이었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자유함을 얻은 자들이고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마시든지 무엇을 행하든지 나는 상관이 없다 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를 위해 있음을 말해 주었어요. 또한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어야만 합니다. 사람이 이 땅에서 죽게 되면 우리의 영혼은 천국에 가게 되죠. 그러나 마지막 때가 되어서 주님이 다시 오시게 되면 무덤에 잠자던 우리의 몸도 다시 부활하게 되어서 우리의 영혼과 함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이 몸을 함부로 사용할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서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 사도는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십사 절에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도 다시 살리실 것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몸은 그리스도의 지체가 됨을 기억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리스도의 지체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각 부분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오른손의 역할을 감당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발톱의 역할을 감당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손톱의 역할을 감당할 수도 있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는 자들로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을 가진 자들이고, 그런데 그리스도의 몸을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면 되겠느냐라고 물으며 결코 그럴 수 없다는 것을 말해 주었습니다. 성경 말씀에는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이라고 말을 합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둘이 합하여 한 몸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 둘이 합하여 한 몸을 이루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해 주셨었습니다. 즉, 이런 남자와 여자의 그런 성적 관계를 통해서 둘이 한 육체를 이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생각은 무엇이었냐면, 창녀와 그런 관계를 맺는 것도 어차피 우리 몸은 다 썩어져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의 자유다. 자유함을 얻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해도 상관이 없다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행하며 삶을 살았었습니다. 아주 심각한 잘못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반면 십칠 절 말씀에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주를 믿으면 한 영이 되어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그런 머리 되신 주님의 몸을 이루는 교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의 각 지체의 각 부분을 이루고 있는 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몸이기 때문에 더러운 것들과 합하지 않고 음행을 피하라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음행을 피하라는 것은 도망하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다른 죄들은 우리가 죄를 행하면은 우리 몸 밖에 그런 죄를 행하는 것이지만 음행하는 것은 자신의 몸에 죄를 범하는 것이고 또 우리 몸은 주님께 속한 것이고 주를 위해 사용해야 될 몸이기 때문에 그 몸에 대해 범죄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음행을 피하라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것은 음란이 가득한 이 세대와 세상 가운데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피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패할 수밖에 없어요. 마치 나는 건강해서 코로나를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마스크를 벗고 이제 중증 확진자들이 있는 그곳에 막 돌아다닌다고 하거나 그러면은 아무리 건강한 사람이라도 코로나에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건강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코로나를 걸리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마스크를 잘 쓰고 사람이 많은 곳을 최대한 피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은 음행을 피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몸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우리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런 몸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몸은 우리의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십 절 말씀에서 말씀해 주신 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로 우리의 죄의 값을 다 지불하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임을 잊지 않고 이번 한 주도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때에도 우리 몸을 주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삶을 살아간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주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때 정말 코로나로 인해서 또 무더위로 인하여서 마스크를 쓰고 생활하는 것이 너무나도 답답하고 어렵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기도 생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하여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해서 기뻐 받으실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 드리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의 지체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몸을 내 마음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제 그렇게 살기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 몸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값주고 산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때 우리가 행하고 싶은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과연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정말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 우리 중고등부 모든 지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우리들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모이지 못하는 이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갈망하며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예배자들 주님께서 특별히 더 기억하여 주시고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갈 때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런 풍성한 은혜와 복들을, 형통한 복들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